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토드, 토드의 망치 이 말을 수백 번은 한 것 같은데 도대체 토드가 뭐길래 이렇게나 언급이 되는 걸까요? 이번 영상은 토드의 망치에 관한 제 모든 지식과 이를 활용해서 메소를 벌거나 또는 돈을 절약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드의 망치가 뭔지 하나도 모르는 메린이도 아니죠. 매 아가들을 위해 설명해보자면 이 토드의 망치라는 건 인벤토리에 여기를 클릭하면 나오는 시스템으로 아이템의 잠재를 다른 아이템으로 옮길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인데 에픽까지의 잠재를 윗레벨의 아이템으로 그대로 옮겨주고 스타포스는 일 줄어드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면 이 아이템은 윗레벨의 아이템으로 옮기고 싶으면 이 아이템을 스타포스 일 이상으로 만들어준 뒤 토드의 망치를 이용하면 아랫레벨의 아이템은 사라지고 잠재와 스타포스가 옮겨진 윗레벨의 아이템만 남는 거죠. 백 레벨 미만 아이템은 플러스 이십 레벨까지, 백 레벨 이상의 아이템은 십 레벨 위의 아이템까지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레벨 아이템은 백십 레벨로 바로 옮길 수 있지만 백 레벨 아이템을 옮기기 위해선 백십 레벨을 거쳐서 백이십 레벨로 옮겨야 돼요. 이때 업그레이드는 옮겨지지 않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안 된 아이템에 옮길 경우 이런 창이 뜨면서 아이템을 백 퍼센트 작을 한 다음 토드를 시킵니다. 이때 주문의 흔적은 따로 들어가지 않고요. 토드의 망치는 이게 끝이에요. 간단하죠? 그런데 이 간단한 시스템이 왜 그렇게 메이플 아이템 제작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드의 망치는 이천십오 년 칠월 리부트 패치로 생겨난 시스템인데 사실 이천십사 년까지는요 팝 무기를 쓰는 사람이 메이플 유저의 절반도 안 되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우 출시 전까진 최종템 세트 기준으로도 사카루세, 반지는 막 템페스트링이나 이런 거 썼고 고자분들은 삼 마이셋을 썼었고요. 장갑, 신발 같은 건 지금은 마치 토드용으로 쓸 법한 이런 아이템들을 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 십일월 스우가 출시되고 앱솔랩스 장비가 나왔죠. 이러면서 삼카 오앱이라는 엄청난 세트 효과를 가진 장비 조합이 완성이 되었고 이러면서 아이템 세팅의 자유도가 사실상 사라졌어요. 그러면서 아까 보여드린 이런 신발, 장갑 등이 갈 곳을 잃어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토드를 처음 출시할 때는 이 아이템들을 재활용할 수 있게 내준 시스템인데 이게 기존에 있던 전문 기술과 조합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내게 되었습니다. 일단 토드의 핵심은 두 개입니다. 잠재를 옮긴다, 그리고 스타포스를 옮긴다. 이 중에서도 잠재를 옮긴다는 게 가장 중요한 시스템인데 에픽돌돌용 기준으로 봐도 잠재 구 퍼센트 띄우는 것만 해도 돌리다 보면 재설정 비용도 비용이지만 신기할 정도로 남의 직업 잠재가 잘 뜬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잠재를 확정적으로 갖고 올 수 있다는 점에서 메소뿐만 아니라 이 잠재 돌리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제 토드의 망치 활용법에 대해 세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자본분들이 알아두면 정말 도움될 만한 얘기들로 시작을 해볼 건데 토드 재료템은 어떤 레벨의 아이템이든 쓸 수 있습니다. 십 레벨부터 백이십 레벨까지 레벨 상관없이 쓰이는데 십 레벨 아이템을 토드 재료템 시작으로 쓴다고 하면 이 중간 단계 레벨의 아이템들이 필요하겠죠. 십 레벨부터 칠십 레벨까지 장비 아이템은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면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재료만 있다면 전문기술 장비 제작, 장신구 제작을 통해 필요한 모든 레벨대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굉장히 귀찮단 말이죠. 마을 여기저기 돌아다니거나 제작재료 모아서 아이템 만드는 과정이 좀 귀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돈 좀 있는 사람들은 경매장에서 이걸 죄다 사버리려고 하거든요. 덕분에 육십 레벨에서 백십 레벨까지의 노작 아이템, 특히 한벌옷, 장갑, 신발 이런 아이템들이 정말 불티나게 팔리는데 무자본분들도 링크 유니언 키우러 쪼렙 캐릭 육성할 때가 있을 거잖아요. 그때 저렙존에서 나오는 이런 아이템들 절대로 버리거나 상점에 팔지 말고 경매장을 통해서 팔아주세요. 아이템이 개당 오십만 원에서 일요일에는 백만 원, 백오십만 원에도 팔리는 경우를 보여줍니다. 이거 이십 개만 팔아도 이천만 원, 펫 하나 값은 충분히 나오죠. 무자본분들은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육십 레벨에서 백십 레벨까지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토드템 시작 자체를 육십 레벨이나 팔십 레벨 아이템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오십 레벨 이하 장비들은 헤네시스, 오르비스 상점에서 싼 값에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레벨은 힐라, 백삼십 레벨은 발레온, 백사십 레벨 펜살리르와 여제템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 아이템들은 장비값이 싸요. 그래서 육십에서 백십 레벨 아이템 위주로 경매장에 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백사십 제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백육십 제인 앱솔로 올리기 위해선 백오십 제 아이템들이 필요하겠죠. 모자와 무기는 카롯 아이템을, 망토는 분자망, 그리고 장갑과 신발은 이 앤티크 루트 아이템을 써주시면 되는데, 신발은 루타비스 보상, 장갑은 매그너스 코인으로 사줄 수 있습니다. 사실 루타비스 코인 같은 경우는 박스로 이그드라실 주문서를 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박스 까는데 한 세월인데다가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이짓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신발 뽑아서 파는 거 외에는 딱히 방법이 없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돈을 벌어주시고, 앤티크 글러브는 노메 코인, 하메 코인으로 모두 살 수 있는데 예전 같았으면 하메 코인은 벨트를 사서 파는 게 맞았겠지만 요새 노작 벨트는 가위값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메 코인으로도 경매장 자리 여유가 있다면 장갑을 뽑아서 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가 애용하는 토드를 활용한 메소 절약 방법인데, 보통 유니온용 이백 레벨 키울 때 루타템들 피버타임 이용해서 칠십 퍼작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무자본 입장에선 이 카루템 칠십 퍼작 하는데 들어가는 주운값도 꽤나 부담스럽습니다. 다른 템 제외 이 카루템 세 개만 해도 황망 제외 주훈 육천 장, 대략 천만 메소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노작 상태에서 바로 토드를 시키면 주운 소모 없이 백 퍼작을 해준다고 했었죠. 그래서 유니온 캐릭 키울 때는 어차피 무기만 제대로 맞춰주고 나머지는 사에서 오십 템들을 그냥 껴주기만 해도 충분히 원킬을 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백 퍼작으로 업펫을 없애버리세요. 그러니까 노작 상태에서 바로 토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백 퍼작이나 칠십 퍼작이나 업펫당 스탯 일밖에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차라리 아낀 천만 메소로 스탯 더 높은 아이템을 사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토드템은 어떤 아이템이든 쓸 수 있지만 토드의 특성상 에픽 이상의 잠재를 모두 에픽으로 보내기 때문에 에픽템이 가장 보편적으로 쓰입니다. 저렙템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백삼십 제 이상의 아이템은 재설정 비용이 크기 때문에 스큐브로 돌려서 쓸 가치는 없습니다. 백이십 레벨 이하의 모든 에픽 아이템은 토드 아이템으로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 건 반드시 경매장을 통해서 팔아주세요.
이 정도가 토드를 일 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었고요. 제가 아까 토드의 망치가 전문 기술과 합쳐져서 엄청난 시너지를 낸다고 말씀드렸죠. 이 전문 기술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에픽 둘둘로 가장 흔히 쓰인 아이템이 윗잠 구 퍼, 에디 공마 십 아이템이잖아요. 이 아이템들은 장비 제작, 장신구 제작을 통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장비 제작을 쭉 눌러놓으면 가끔씩 쿨이라고 뜨면서 잠재가 붙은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때 에디가 붙은 아이템도 간간히 나오게 됩니다. 잠재를 열어서 맨 윗줄에 공격력이 붙은 아이템이 에디 공십 아이템이에요. 티엠아이인데 채광 채집을 할 때 채집은 십 렙 약초, 주니퍼베리 씨앗과 히솝꽃이 비싼 거에 비해 채광은 일 렙 아이템인 은과 오팔이 비싸잖아요. 그 이유가 토드템 장비 제작에 있는데 저렙 아이템은 오팔을 두 개만 먹고 다른 재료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반면 육십 레벨, 팔십 레벨 아이템은 중급 아이템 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팔과 은이 많이 쓰이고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 그런데 꼭 저렙 아이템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만약 다른 재료 아이템이 충분하다면 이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만드는 게 더 좋아요. 아무튼 이렇게 제작을 돌리다 보면 윗잠 에픽 또는 에디 레어 아이템들이 자주 나오는데 윗잠 에픽 아이템은 그대로 팔아도 되고 수큐브로 두 줄을 띄워서 팔아도 됩니다. 그런데 에디 레어 아이템은 이걸 수혜 큐브로 돌려서 공격력 한 줄을 띄워서 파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절대 손해입니다. 이제 합성 기능을 이용할 건데 에디가 붙은 아이템 두 개를 합성하면 반드시 에디가 달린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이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윗잠 에픽템, 아랫잠 공 한 줄템 정도는 제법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런 것들을 팔다 보면 제작 재료값 정도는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런 거 팔아서는 재료값 정도만 건진다는 얘기겠죠. 이제 여기서 돈을 벌려면 가끔씩 에디 에픽템이 나오는데 이게 전문 기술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에디 에픽 자봅도 꽤 비싼 가격에 팔리고요. 에디 에픽템끼리 합성을 하면 또 에디 에픽 이상의 아이템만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오는 이런 두 줄 이상 아이템이 비싼 가격에 팔리게 돼요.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윗잠 에픽, 에디 공 한 줄템으로 제작 재료값 본전을 뽑고 나서 가끔 나오는 에디 에픽으로 돈을 버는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피씨방 유저라면 추천을 하고 싶은데 피씨방 유저들은 우선 경매장이 삼십 슬롯까지 이용이 가능하니까 이런 싼 템들을 올릴 여유가 있고, 그리고 또 피씨방 혜택으로 제작 시 잠재가 잘 뜨게 됩니다. 피씨방 무자본 유저분들은 한 번쯤 시도해보는 걸 추천할게요. 마지막으로 토드 활용법 한 가지를 더 알아볼 건데, 토드가 잠재와 스타포스를 옮기는 시스템이라 말씀드렸죠. 이 스타포스를 옮기는 방법인데 직작을 하다 보면 십칠 성까지 올린데도 심심찮게 아이템이 터지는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내가 만약 앱솔 장갑을 만들려고 한다고 치면 이런 백오십 제 토드템을 만들어서 미리 십육 성을 한 다음 옮겨주는 거죠. 앤티크 글러브 십육 성을 만드는 과정에서 설령 터진다고 해도 백오십 제 장갑은 앱솔 장갑에 비하면 훨씬 싸니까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사실 십오 성에서 십육 성 가는 과정에서도 터지는 일이 자주 있는 터라 이 방법은 십오 성, 십육 성 백 퍼센트 이벤트를 진행할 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자주 쓰이던 방법인데 사실 지금은 노적템 값이 많이 싸져서 예전만큼 활용도가 높진 않아요. 그래도 혹여나 도미, 파풀마, 헤카세 이런 거 직작하시려는 분들은 십오 성, 십육 성 백 퍼센트 이벤트 활용해서 이 방법을 써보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선 토드의 망치 개념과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사실 토드의 망치 활용법이 너무나 다양해서 영상 하나로 설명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또 자잘한 내용들은 제외를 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영상에 안 나온 토드의 망치 활용 꿀팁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작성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